안녕하십니까, 도니마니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발표된 구칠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주택 공급 방안에 대한 기본적인 대책인데, 이재명 정권의 두 번째 대책, 공급량을 확보하겠다는 건데요. 제가 사실 부동산의 집값을 잡기 위해서 세금이라든가 대출 규제하는 건 워낙 빨리 적용이 되고 시장에 반영이 되고 하는데, 공급 정책을 하는 거는 이번 임기에 끝나기가 되게 쉽지가 않아서 공급 정책은 이걸 해봤자 뭐 나중에나 시장에 반영이 될 텐데 라는 생각 때문에 걱정이 좀 많았는데, 요번 부분은 조금 다른 부분이 있더라고요. 신속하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했는데 한번 어떤 내용이 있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택 공급 확대 방안 파일은 전체가 아니라 이렇게 좀 나눠놨어요. 보시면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은 대체 대출 정책이었죠. 육이칠 대책 발표 이후에 상승폭은 좀 줄어들었으나 서울 쪽은 계속 조금씩은 상승을 하고 있었고요. 지방은 장기간 집값 하락 때문에 미분양이 계속 심화되고 있었고, 고, 이거는 공급보다는 수요를 회복해서 미분양을 해소하는 데 집중하겠다는 방침인 것 같습니다. 수도권은 집값 상승 우려가 아직까지 잠재되어 있어서 약간의 공급 활성화 정책을 강구해서 시행한다는 내용인데요. 위 그래프를 보시면 서울이 빨간색인데 올랐다가 또 다시 내렸다가 이게 육이칠 발표 때였고, 떨어졌다가 다시 또 상승하다가 구월달 구월 칠일날 대책 발표가 나오고 줄어든 겁니다. 주택 보급률은 서울이랑 수도권은 아직도 떨어져, 지방은 계속 백 이상이기 때문에 공급량이 포화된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택 공급 정책 방향은 여기서 이제 보시면 어, 내용은 이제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체감도 높은 착공 기준으로 목표 물량 수급 상황과 현장을 하는 것. 그 이유는 착공을 하고 난 이후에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사이에 분양이 되니까 사람들도 인식하기도 좋고 공급 물량도 많아진다는 인식 때문에 해당이 되고요. 착공 기준으로 보면 제가 하나 보여드릴 게, 건축물 대장은 김포 한강 신도시에 있는 특정 아파트를 예를 들어서 건축물 대장 착공을 하고 난 다음에 이천십일 년 시월 달에 착공을 했죠. 완공이 될 때까지는 이십사 년 사월 구일이니까 이 년 육 개월이 걸렸어요. 그러니까 보통 착공 기준의 시점을 이 년 육 개월 만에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사이에 그 이제 분양이 되고, 이 년 육 개월 만에 착공이 돼서 입주가 되다 보니까 이걸 기준으로 하겠다는. 그리고 이제 주택 공급 설정을, 여기는 원래 일 년에 평균 지어져야 되는, 착공해야 되는 주택이 연간 이십오만 세대가 지어져야 된다는 건데, 그게 지금 십구 년 이후로 줄어들어서 연간 평균 보면은 오만 팔천 호예요. 그러다 보니까 연간 구만 호 정도가 부족하기 때문에 공급량이 부족하면 입주 때 되면은 당연히 수요 공급 법칙에 이어서 부동산 가격이 상승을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걸 잡기 위해서 지금 또 확장 대책을 발표하겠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추진과제를 보면 여기에 지금 다 나와 있어요. 여기가 구칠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 다 나와 있는데, 이거를 하나하나씩 설명드리기 전에 구칠 부동산 대책의 엑기스만 요약되어 있는 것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공공주도, 수도권에 있는 공급량을 늘리겠다는 거는 공공주도, 나라에서 한다는 건데, 여기서 가장 눈여겨봐야 될 공공택지를 직접 시행하겠다는 겁니다. 직접 시행하겠다는 거는 원래는 이제 민간 건설사인데 매각을 해서 민간 건설사가 지어서 분양하고 해서 남기는 부분인데, 매각하는데도 비용이 오래 걸리고 지금 같은 경우 부동산 경기가 썩 좋지 않기 때문에 얘네들이 또 짓는 데까지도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이것 때문에 공급량 대책을 발표해봤자 현 정권에서는, 정부에서는 이걸 혜택을 누릴 수가 없어요. 신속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그래서 직접 지어서 임대나 분양한다라는 내용입니다. 이러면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죠. 예를 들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땅에다가 그냥 짓기 시작하면 아까 전에도 보였지만 착공하고 나서 이 년 반 정도면 입주를 하니까 이번 임기 내에도 이게 해당이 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엘에이치가 보유하고 있는 비주택 용지, 예를 들자면 가장 많이 신도시라든가 이런 데에서 도심 개발지구에서 처음 만들었다가 안 팔리고 있는 땅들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도시지원시설이라는 건데, 도시지원시설은 도시를 지원하기 위해서 시설을 짓는데 주택은 짓지 대신 이제 뭐 오피스텔, 상가, 사무실 이런 것들을 지을 수 있는데, 실질적으로 신도시에서는 그 김포, 제가 있는 김포만 말씀을 드리자면 도시지원시설 부지는 비어 있어요. 마곡도 그랬지만 워낙 안 나가기 때문에 오피스텔로 대부분은 이제 받아서 사용 허가를 내는데, 오피스텔도 너무 많이 지어지니까 이거를 이제 허가를 잘 안 내기도 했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주택용지로 바꾼다는, 전환해서 하겠다는 내용이기 때문에 주거지가 많아, 많이 공급된다는 겁니다. 또 이것도 비어있는 땅들이 대부분 많기 때문에 신속하게 지어서 분양 임대를 할 수 있어서 시간을 줄일 수가 있어요. 수도권 공공택지는 기존에 갖고 있던 택지라든가 여기 보시면 휴지, 공공 오래된 것, 공공 이거를 조기화해서 만들겠다는 거는 비어있는 땅들이라든가 놀고 있는 땅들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빨리 하겠다는 거예요. 도심 공급은 수도권 외쪽으로 조금 도심에 가까운 쪽에 있는 데들은 이제 이거를 공공에서 주도를 하겠다는 건데, 노후 공공 임대주택에서 예전부터 지어졌던 뭐 엘에이치나 에스에이치에서 했던 주택들을 오래된 거는 재건축해서 용도를 높여서 그걸 더 많이 늘리겠다는 거고요. 요거는 시간이 조금 걸릴 수가 있어요. 음, 공공청사, 지금 놀고 있는 청사라든가 가양동 쪽에 있는 뭐 보건소 이런 것들도 얘기를 하는데, 이런 부분들을 개발해서 주거지로 하겠다.
그리고 이따가 설명은 철도역들 인근을 중심으로 해서 일 인 청년분들한테 공급하겠다는 거 빨리 시작을 하겠다는 거. 공공, 공공하고 민간하고 같이 협조라는 거는 학교 용지들이 있어요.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기에 이제 지어질 것도 계획을 하고 있고, 대학에 있는 기숙사 모르는 것들, 그런 것들도 같이 하겠다는 겁니다. 이 민간 주도하고 공공 주도하고 협력은 일기 신도시들이 지금 재건축, 재개발들이 뭐 임대주택 의무화라든가 이런 것들 때문에 잘 안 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완화하고 좀 규제라든가 이런 걸 완화하고 좀 늘려주는 내용이고요. 빈집 활성화 대책은 법령을 또 다시 추가로 만들어서 빨리 개선해서 사업을 할 수 있게끔 지원 제도라든가 지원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밑에도 보면 환경 영향평가라든가 이런 소음 기준을 좀 줄이고, 그리고 뭐 학교 부지도 기부채납 부담금도 근거가 없는 부분에서 좀 줄이고 이런 것들도 완화를 하고, 민간 부분에 있는 것들 비사업용 토지들, 비아파트 용들은 뭐 상가나 사무실이나 잘 안 나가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못하고 있는 것들인데, 이런 걸 때도 뭐 기금을 완화해서 뭐 지원, 금융 지원을 해주겠다든가 이런 것들을 하고요. modular라든가 이런 것들을 modular는 modular 주택이 나오는데, 이게 뭐냐면 modular 주택 같은 거는 이런 것들이 지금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는 월간 전업적인 내지 네이버 블로그에서 제가 뽑아온 거고요. 레고처럼 조립을 한다는 개념인데 그냥 완전히 만들어서 올리는 경우들도 있고요. 부속들을 다 만들어서 현장에 있는 데서 붙이기만 하면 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비 맞고 눈 오고 추우면 못하고 이런 것들을 공장 내에서 공정을 만들어서 뽑아오니까 비용들도 절감이 되고, 똑같은 것들도 여러 개 만들어서 조립만 레고식으로 조립을 하는 거니까 훨씬 비용도 절감이 되고 친환경 자재를 쓰고 건축 비용도 좀 많이 줄어든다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이십삼 년에 나왔던 한겨레에서 나왔던 기사를 발췌를 했는데요. 요거는 현재 용인시 기흥 영덕동에 modular 공법으로 지어진 아파트가 있어요. 공동주택. 이게 행-, 행복주택으로 해서 십삼 층짜리이기 때문에 그냥 뭐 하나의 단독주택이라든가 이런 것들뿐만 아니라 공동주택까지도 해외에는 더 높은 층으로도 만들었으니까 뭐 지어지는 준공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있어서 훨씬 빨리 공사 기간을 단축할 수 있게 신속하게 공급하기 위해서 이렇게 진행이 된다고 봅시다. 음, 이거 설명드렸던 부분에서 추후에 말씀드렸던 부동산 시장 거래 질서를 확립을 하기 위해서, 어, 이 기능을 강화하고 규제를 강화하고, 그렇다고 이제 너무 비싸게 올라가고 되면 안 되니까 전세 대출도 일어나 이억으로 일어나고 이런 게 계속해서 설명을 드립니다. 어, 구칠 부동산 대책의 핵심 요, 이제 공공주택 그 택지라든가 이런 것들을 분양을 하지 않고 직접 시행을 해서 빨리 만들겠다는 거. 그리고 뭐 상가라든가 이런 것들도 노후된 공동주택들도 현재 할 수 있는 건 빨리 하겠다는 거. 이것 때문에 기간이 오래 걸리지 않아요. 이것저것 만들면서 하지 않고 빨리 진행이 될 수 있어서 이번 임기 안에 입주가 가능한 물건들이 공급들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학교 용지, 인허가 신청을 간소화하고 관리처분 기간 등 단축 등 정비사업 제도를 개편해서 활성화하겠다는 거. 보증 지원을 하고 공사비 피에프 지원도 금융 조달도 지원하겠다. 부동산 시장 거래 감독을 강화하겠다. 주거용 대출도 강화하겠다. 요게 지금까지의 핵심 포인트라고 저는 그 다음으로 또 계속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